네, 왼쪽 보실게요. 벌칙이 이번에는 머리띠가 아닙니다. 네, 벌칙이 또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오늘 벌칙.
벌칙도 찍으실 건가요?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벌칙 과연 무엇이냐?
오늘 벌칙 뭐지?
엄청난 거죠 또.
제가 알기로는 네, 엄청.
그래서 제가 정말 열심히 하고 싶었어요.
<laughs> 네네. 그래서 열심히 했는데 결국에 이렇게 됐네.
네, 바로 창조 씨 벌칙은 어떻게 송입니다.
하하.
어떻게 송을 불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뭐 예시를 또 니엘 형이 한번 보여주시는 게 좋지 않아요, 여러분들? 내가 제대로 하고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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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여러분, 내가 제대로 하고 형이 슬쩍슬쩍 해보고.
왜냐하면 아까 여기 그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대기실에서 영상 보면서 연습하고 있었어요.
내가?
진짜로. 저는 벌칙 아니에요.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아, 그런 식으로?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어떻게. 약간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아, 네네. 네. 이게 뭐 반주도 없고 그냥 혼자 하는 거예요?
뭐 반주 뭐 저 박수라도 쳐드릴까요?
아, 네네. 박수를 탁탁 쳐주시면 그게 제가 딱 들어갈게요.
그러면 이렇게 쿵, 착, 쿵, 착, 쿵, 착.
<laughs> 아니, 그냥 할게요.
넣어드릴까요? BPM을 좀 올릴까요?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clears throat> 또 목소리도 좀 이렇게 해야 되는 거잖아, 그치? 아, 빨리 와, 형.
아니, 너 혼자 찍혀야지 일단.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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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우리 만나볼래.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좋았다.
좋았지? 우리는 이런 거 하면 안 된다니까.
그니까.
우리가 항상 어디 이제 가거나 감독님들 만나거나 이제 작가님들 만나면, 아, 저희가 애교를 하면은 분위기가 많이 안 좋아질 경험이 많아가지고 애교를 잘 하지 않으니까, 어, 그래요? 아, 그럼 안 되겠다 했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애교를 하고 있네.
맞아, 맞아.
아, 결국에
그니까 아, 이게 근데 뭐 벌칙이니까 어쩔 수 없죠, 그죠?
어쩔 수 없지.
저희가 그러면 포토타임을 한 1분 정도만 더 가져볼까요?
그러면 뭐 이거 쓰는 거 없나?
아, 쓰는 거.
쓰는 거를 한번 쓰고 네, 찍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우리 온라인 보시는 분들도 좀.
안녕.
뭐 쓸까? 뭐가 있지? 아까랑 똑같은 건가?
일단 V라도 할까?
네. 아, 뭐가 많네. 뭐야 이거? 버블 건, 꽃 있고, 오리 있네. 오리.
멋있다.
괜찮아? 좋다. 이것도 좋고 이렇게 하나 올리고 여기다가도 하나 올리고.
네, 그럼 정말 마무리 인사를 한번 해볼까요? 네, 1부에 이어서 2부까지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요.
네.
사실 저희가 이제 열심히 준비한다고 준비를 했는데 사실 이제 노래도 사실 더 보여드리고 싶은 것도 많았고 이제 뭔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또 이런 모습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싶다라는 이제 그런 생각들이 너무 많았는데 그걸 이제 담지 못해서 좀 아쉬웠고 다음번에 공연할 때는 그런 모습 다 충족시킬 수 있도록 더 노력해서 오겠습니다. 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도 오늘 오랜만에 또 형이랑 같이 2월달 이후로 또 여러분들과 공연장에서 이렇게 또 무대를 하고 이런 시간을 같이 가져봤는데 그때도 그렇고 뭐 지금도 그렇고 생각해 보면은 참 이게 뭐 오늘도 끝나고 집에 돌아가서 같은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저는 뭐 항상 뭐 형도 그렇겠지만 뭐 무대가 항상 그리웠고 또 여러분들이 함께하는 이 시간이 너무 소중하다고 느끼면서 언제 그런 시간이 빨리 올까라는 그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오늘 이렇게 무대에서 조금이나마 무대를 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좀 다시 무언가 기억이 계속 다시 생각나고 앞으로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또 먼 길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돌아가시는 길도 행복하시고 좋은 기운만 가득 가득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진짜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1분 1초가 너무 순식간에 지나가 버린 것 같아요. 어떻게 시간을 다시 돌려볼까요? 어떻게 뭐 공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까요? 시간을 돌려요? 저 진짜 그러면 돌린다요? 잠깐만 가만히 있어. 아, 시계를 안 차고 왔다.
가만히 있어.
아, 시계를 안 차고 왔어. 아,
그래도 근데 저희 또 내일 또 공연 있으니까.
그쵸, 그쵸, 맞아요.
네.
내일 또 공연이 있습니다.
네, 물론 또 이렇게 같이 하는 그런 공연은 아니지만 그래도 재밌는 시간 만들어 드리도록.
네, 오늘이랑은 정말 뭔가 약간 다른 무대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도 기대 많이 하고 있고 오늘 공연이 좀 아쉽고 여운이 남으신다면 내일 공연도 꼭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이제 코로나로 또 모두 힘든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또 방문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마지막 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네, 그러면 저희는 지금까지 니엘 감사합니다.
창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고마워요.